시라이시 타카히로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 슈퍼마켓과 파친코 등에서 일하며 근근히 생활해왔다. 그러다 윤락업소 스카우트 일을 하게 되었는데 이천십칠 년 이월에 범죄수익은닉 및 매춘방지법 위반 혐의로 체포된 후에는 거의 무직자 신세로 지내왔다. 이후 고향인 자마로 돌아가 팔월 이십이일에 문제의 아파트에 입주했다. 이때 첫 희생자 여성에게서 입주비로 오십만 엔을 뜯어냈다. 직후부터 그는 에스엔에스 등의 동반 자익스자를 모집한다는 글을 올려 피해자들을 자택으로 유인했다. 피해자의 연령대는 십 대 후반 네 명, 이십 세가량 네 명, 이십 대 후반이 한 명이었고 팔월에 한 명, 구월에 네 명, 시월에 네 명을 살해했다. 체포의 실마리가 된 하치오지시 출신 이십삼 세 여자를 죽인 이튿날 또 다른 동반 자익스자를 트위터로 모집해 열 번째 살인을 시도했다. 이 여자는 목을 매달아 죽으려 했다는 시라이시의 목에 끈 자국이 없음을 이상하게 여기고 자리를 떠난 덕분에 화를 면할 수 있었다. 하치오지 피해자 여성의 오빠에게 용의자의 정보를 제공한 것이 바로 이 여자이며 시라이시를 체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. 시라이시의 집에서는 고글 마스크를 비롯하여 식칼 두 개, 톱 두 개, 손도끼 한 개, 송곳 두 개, 요리용 가위 한 개 등이 발견되었다. 경찰 조사에서 머리를 자른 뒤 살점을 발라냈다고 진술했는데 실제로 아파트 실내에서 아이스박스에 보관된 머리 외에 팔과 다리, 갈비뼈 등의 뼈가 다량으로 발견되기도 하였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오전 구 시 이십칠 분 사건 발생 팔 년 만이자 사형 확정 사 년 만에 도쿄 구치소에서 사형이 집행되었다. 이 사형 집행은 이천이십 년대 이후 총 다섯 번째 일본의 사형 집행이다. 쓰레기가 한 놈이라도 줄어서 다행이네요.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